네, 뉴스 놀이터입니다. 자, 이번에 전할 소식은 안동 실종 사건이죠. 자, 20대 여성이 실종됐었는데요. 나흘 동안. 안타깝게도 최근 안동의 낙동강서 사망한 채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. 정말 안타깝네요. 자, 경북 안동에서 실종된 20대 여성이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. 자, 이 여성은 나이가 25살로 지난 28일 오후 2시 30분쯤 안동 운훈동 낙동강에서 물에 빠져 숨진 채 시민에게 발견됐습니다. 이제 발견된 날이 28일입니다. 그리고 23일에서 24일 넘어가는 새벽 2시부터 아침 7시 사이 실종됐고요. 키는 150 초반이고 왜소한 체격에 단발머리와 흰 가디건 청바지를 착용했으며 제보를 부탁하는 이런 전단지를 배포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운훈동 안동 탈춤 축제장 옆 굴다리 주변에서 사라졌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4일이 흐르고 사망한 채로 발견됐는데 실종 직전에 이 사망자는 남자친구가 근무하는 카페에 들렀다 같이 나왔고 이제 연락이 두절되자 가족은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고 인터넷에도 글을 올리고 딸을 찾아 헤맸습니다. 또한 SNS에 수배 전단을 누나가 공개해 여론을 형성했다고 합니다. 또 목격자와 이 사망자의 모습이 담긴 블랙박스와 CCTV 제보를 기다리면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. 찾기 위해서. 참 안타깝죠? 네. 근데 좀 어이없는 건 남자친구는 자다 일어나 보니 같이 있던 이 사망자가 없어졌다고 진술했답니다. 경찰에. 근데 더 이상한 건 경찰은 타살 가능성은 없는 것으로 잠정 결론을 냈다고 합니다. 또 그녀가 사망한 분이 발견 당시 외상이 없었다고 하죠.
또 이 사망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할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던 상황은 아니라고 전합니다. 그리고 이 실족사, 이제 실수로 떨어져서 이제 빠진 그거에 이제 무게를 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. 네.